과학자들은 그동안 쥐나 토끼 같은 동물에게 약을 시험해 보면서 약이 안전한지 확인해 왔어요. 하지만 동물들이 아프고 고통받는 게 너무 안타깝다는 목소리가 많았죠. 그런데 요즘 과학자들은 동물이 없어도 실험을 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찾고 있어요. 누가 도와주냐고요? 바로 인공지능 AI, 미니 장기 오가노이드예요. 인공지능 AI는 어떻게 도와줄까? AI는 똑똑한 컴퓨터예요. 수많은 데이터를 보고 이 약은 안전할까? 이렇게 작용할 거야? 하고 예측해 줄 수 있어요. 즉, 사람 대신 머리를 써서 계산해 주는 거예요. 미니 장기란? 미니 장기는 사람의 세포로 만든 작고 작은 장기 모형이에요. 진짜 간, 폐, 심장처럼 생겼지만 아주 작아요. 실험실에서 이 미니 장기에 약을 써보면 진짜 사람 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미리 알 수 있어요. 동물과 사람 모두에게 좋은 실험법. AI와 미니 장기를 이용하면 동물을 아프게 하지 않아도 되고 더 정확하게 사람 몸 반응을 알 수 있어요. 앞으로는 더 많은 실험이 동물 없이 이루어질 수 있을 거예요.